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라늄 모종과 함께 할 거예요. 제가 몇 번 영상을 찍었었고 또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질석 삽목 한 것들 뿌리가 나면 언제 심어줘야 하나 그것에 대해서 뿌리 길이 그 사진으로 제가 올렸었어요. 뿌리 길이는 그 정도면 된다는 거 알았고, 그 다음에 심을 때는 어떻게 심어야 되는지 그거는 제가 한 번도 영상을 안 찍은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 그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좀 전에 계속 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영상 생각이 나서 <laughs> 제가 이 준비를 급하게 했어요. 먼저 삽수가 얼마나 뿌리가 났을까요? 조금 약해요. 이 정도가 났어요. 이 정도가 났어요. 이거는 추석 지나서 좀 있다가 삽목한 애예요. 이 정도 뿌리가 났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심어줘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뿌리가 길면 조금 골치 아파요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작을 때, 그리고 가닥이 너무 필요 이상으로 많지 않을 때, 그럴 때 심어주는 걸로, 그렇게 해서 그 심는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, 얘네가 뿌리가 나기 시작하면 이 길어지는 게 정말 순식간이거든요. 그래서 잘 보시고 뿌리가 요 정도로 단정하게 났을 때 심어주시면 돼요. 이거를 심기 위해서는 먼저 이 흙을 준비해야 되는데, 흙은 상토와 흙을 섞어 놓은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너무 가볍고 포실하지 않은 상태, 약간의 무게감이 있어서 이 삽수를 잘 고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. 지금 보시면 잘 안 보일 텐데 조금 무거워요. 흙이 들어있어서. 그래서 별다른 고정 장치 없어도 잘 여기에 이식이 돼서 자리 잡을 거예요. 이거를 뿌리 양을 정확하게 보셔야겠죠? 뿌리 양에 맞는 이 말하자면 구덩이를 파주는 거예요. 얘가 들어갈 구덩이. 그래서 요렇게 뿌리 양에 맞춰서 이 높이와 길이, 너비, 이것을 이 깊이겠죠? 깊이와 너비를 이 뿌리 양에 맞춰서 파주시는 거예요. 그거는 이제 각자 뿌리가 다르기 때문에 각자 보시고 하시면 되고, 이렇게 구덩이를 팠으면 얘를 이 목대가 요만큼 목대가 흙에 이 맨 위에 오도록 딱 위치를 잡아서 얘를 살살살 흙을 덮어주는 거죠.
덮어줄 때 절대 힘 주시면 안 되고요. 그냥 이렇게 살살 묻어놨다고 생각하고 요 정도. 그래서 살짝 톡톡톡 치면 얘가 이렇게 고정이 돼요. 이게 상토만 있는 게 아니라서 또 약간의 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볍지 않아요. 그래서 잘 고정이 되죠. 그래도 살짝 부족하거나 아니면 상토, 흙이 조금 말라있는 그런 경우라면 얘를 한 방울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좀 더 단단하게 밀착이 되겠죠. 그래서 딱 여기에서 흙과 밀착돼서 뿌리가 내릴 거예요. 그리고 조금 긴 것이 있네요. 여기 보니까. 이 긴 것을 질석에서 꺼낼 때는 이 질석이 막 뭉텅이로 올라올 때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럴 때는 물로 얘를 세척을 해요. 싹 목욕을 시키면 <laughs> 요 정도 되거든요. 이거를 꺼내서 물로 씻어도 되고 그냥 질석 자체에 물을 흥건하게 해서 그냥 살살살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서 질석을 떨어뜨려 줄 수 있어요. 질석이 붙어 있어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되고요. 역시 똑같은 흙이 있죠? 그러면 얘는 길이가 길고 가닥이 더 많고 옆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이 차지하는 이 공간이 크죠. 그러면 그만큼 여기에 구덩이를 좀 확보를 해야겠죠? 그리고 이 구덩이를 많이 파면 흙이 넘칠 거니까 조금 덜어놓고 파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구덩이를 안전하게 요 깊이, 뿌리 깊이만큼 구덩이를 파서 집어넣는 거예요. 집어넣을 때 웬만하면 이렇게 뿌리가 닿지 않게 이렇게 각자 따로 놀게끔 이렇게 분산시켜서 해주면 더 좋아요. 이 안에서 뿌리들이 뭉쳐서 거기에 막 물기가 또 뭉쳐서 그렇게 돼서 뿌리가 각자 갈 길 가야 되는데 서로 뭉쳐서 자기 길을 못 찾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 이제 얘네들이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갈 수 있겠죠. 자리 못 잡고. 그리고 덜어낸 흙을 이렇게 다시 옮겨주는 거예요.
역시 힘을 주면 안 되고 이 손에 모든 힘을 빼주세요. 여기에 힘이 들어가면 뿌리 끊어진다 그러면 조심해야 돼요. 그 점만 조심해서, 그리고 톡톡 톡톡 쳐주면 얘는 물을 따로 하지 않아도 아마 잘 자리 잡을 거예요. 이것도 이제 그런 식으로 다 여기 있는 애들 그렇게 자리 잡아준 거고요. 이렇게 해서 이식을 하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얘 뿌리 기억하시죠? 뿌리 얼만큼인지, 또 얘 뿌리 얼만큼인지 기억하시죠? 이 뿌리, 얼마 없는 뿌리가 먹을 수 있는 만큼의 물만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. 얘 너무 뿌리 작은데 막 여기로 막 줄줄 막 위에 넘치게 아래로 막 넘치게 이렇게 주시면 안 되고, 이렇게 한 방울 한 방울 똑똑 떨어뜨리면서 <laughs> 약간은 박하게 그렇게 물을 처음에는 그렇게 주세요. 이 과습은 초반에만 조심하면 그래도 자리 잡고 나면 그래도 안정적으로 괜찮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도구를 분명히 물어보실 것 같아. 이거는 제가 스트렙토카르푸스나 아니면 요 삽목이들 이식할 때 또는 파종이들 이렇게 옮겨줄 때, 푹 떠가지고 옮겨줄 때 아주 유용하게 쓰는 도구예요. 이거는 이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중이고, 이게 스테인레스라서 이거는 정말 <laughs> 대를 물려서 써도 돼요. 그리고 여기에 이 브랜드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. 아주 고급진, 그리고 쓰기 좋은 편리한 도구입니다. 그리고 가드닝 도구로서 이걸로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한층 편해지잖아요. 조금 gardening quality가 높아지는 그런 느낌. 저는 군데군데 몇 개씩 놓고 이거를 <laughs> 쓰거든요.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식할 때 또는 여러 방면으로 필요할 때가 꽤 많아요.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쓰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질석에 삽목한 거 이식하는 방법 함께 해봤어요. 어려운 건 없고 이거를 다치지만 않게 조심해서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물 관리 제일 중요해요. 심어준 다음에 괜히 잘 심어주고 물 관리 못해서 가는 경우 있으니까 물 관리 조심해서 해주시고, 그 정도면 얘들은 안전하게 모종 사이즈까지 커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지금 막대만 꽂아도 뿌리가 나는 그런 계절이니까 저는 지금 계절에 삽목을 강추합니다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처음으로 얘기해 보는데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햇살 너무 좋아요. 바람도 좋고 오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